안녕하십니까. 신사터미널 통증의학과 서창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편에 이어서 이제 오늘은 어깨의 관절염이나 오십견, 석회, 그리고 또 힘줄에 대해서 환자분들 많이 물어보시는 부분들을 대답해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 어깨 사진을 찍어보면 석회가 생겨 있는 경우가 많죠. 혈행장애, 그러니까 피가 잘 안 가서 생기는 경우가 많다고 되어 있습니다. 먼저 피가 잘 안 가기 때문에 조직이 뭔가 탄력성도 떨어지고 약해지고 이런 상태에서 찢어지고, 그 찢어진 곳에 또 피가 잘 가거나 조직액이 잘 흐르면 이게 잘 낫게 되는데 잘 안 흐르게 되니까 조직에 여러 이물질들이 쌓여서 석회가 거기에 생긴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석회가 생긴다고 하면 피가 잘 안 가고 그 조직의 재생 능력이 떨어지고 뭔가 안 좋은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힘줄이 끊어졌다고 해도 이 힘줄이 끊어진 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회전근개는 보통 우리가 4개라고 하는데 그 중에 보통 어느 하나의 힘줄이 끊어지죠. 이 끊어질 때 부분적으로 끊어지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그 회전근개 전체를 하는 전층이 끊어지는 경우가 있고요. 그 회전근개 한 개 전체가 완전히 다 끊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회전근개 한 개가 아니고 두세 개가 이렇게 끊어지는 경우가 있죠. 이렇게 점차로 단계가 있는데요. 부분 파열, 그러니까 회전근개 하나의 그 일부 전층의 두께의 일부만 끊어졌을 때는 일단은 수술을 하지 않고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보존적인 치료를 해봅니다. 그렇게 해서도 통증이 낫지 않는다든지 증상이 지속되면 수술을 생각을 하게 되고요. 전층 파열 같은 경우에도 수술을 권하기는 하지만 꼭 그 증상이 심하지 않을 때는 전층 파열이라도 좀 더 보존적인 방법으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완전 파열이라든지 힘줄이 그 4개 중에 2개 이상 이렇게 파열이 됐을 때는 수술을 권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때도 나이하고 관련해서 또 한 번 더 고려해야 될 게 있습니다. 나이나 활동량과 관계된 건데요. 일을 많이 하셔야 되는 분, 그러니까 어깨를 많이 쓰셔야 되는 분들은 수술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보존적인 치료를 하더라도 계속 움직이게 되면 거기 손상이 계속 가겠죠. 그럴 땐 차라리 수술을 해서 튼튼하게 잡아놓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활동을 별로 많이 안 하거나 연세가 75세 이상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크게 많이 어깨를 이렇게 들어 올리거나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심한 파열, 그러니까 완전 파열이라든지 여러 개가 파열이 되더라도 수술을 하지 않고 보존적인 방법으로 통증을 조절하면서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는 정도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목표를 해서 수술하지 않고 보존적 치료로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깨도 관절염이 오죠. 관절이기 때문에 관절염이 오는데 보통 우리 관절염이 제일 많이 오고 문제가 되는 게 무릎 관절염이죠. 그렇지만 어깨하고 무릎하고는 그 기전이 조금 다르게 됩니다. 무릎은 이 체중을 계속 받는 구조물의 관절염인 거고, 어깨는 체중을 받지 않는 구조물, 그리고 그렇지만 움직임은 많은 그런 구조물의 관절염입니다. 그래서 무릎 같은 경우에는 치료를 해도 계속 우리가 체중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잘 낫지가 않고, 그런 것 때문에 인공관절까지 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깨 같은 경우에는 보다는 체중을 많이 받지 않기 때문에 움직임을 어느 정도 잡아주는 선에서 치료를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기전이 조금 다르다고 볼 수가 있죠. 오십견, 주로 50이 되면 생긴다, 그렇게 알려져 있지만 꼭 그 나이에 생기는 게 아니고요. 요즘은 이름이 또 좀 바뀌었습니다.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깨가 유착이 돼서 관절이 유착이 돼서 잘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지 않는 것을 오십견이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요거의 가장 큰 특징은 이 움직임의 제한이 좀 특징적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방향으로 다 되어 있는 게 아니고 특정한 비율로 되어 있고요. 가장 제한이 심한 게 외회전이 가장 심하고요. 그 다음으로 제한이 심한 게 팔을 드는 동작, 외전의 제한이 그 다음으로 심하고, 가장 더 심한 게 내회전, 내회전 쪽은 제한이 조금 덜 심하고, 요렇게 단계별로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어깨 관절염 오십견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요거는 생길 때 원인이 있어서 관절염이 되는 경우도 있고 아무 원인 없이 관절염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인이 있을 때는 그 원인들을 먼저 치료해 주면서 치료해 주면 관절염 증상이 좋아지는 그런 경우들이 있고요. 원인이 없을 때는 관절염 자체를 그 병기에 맞게 우리가 치료해 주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십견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인이 있는 경우에 원인을 치료하시면 되고, 원인이 없는 경우에 치료 방침을 본다면요, 오십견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겠지만 먼저 처음에는 통증이 심하고요, 나중에는 관절의 움직임이 나오지 않는 그 두 가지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통증이 심할 때는 통증을 조절하는 주사라든지 물리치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게 되고, 움직임이 제한되어 있을 때는 이 움직임을 풀어주는 물리치료, 그 다음에 이게 잘 되지 않을 때는 관절강 안에 주사를 준다든지 뭐 해서 그 다음에 이걸 억지로 뜯어주는 그런 치료들이 있고, 그것도 안 되면 수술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통증이 주냐, 움직임이 안 나오는 게 주냐, 요거에 따라서 치료 방침이 나뉘게 된다. 그런 정도를 아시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깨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좀 알려드렸는데요. 이거 외에도 더 알고 싶으신 분이 있으면 저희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또 그 내용을 충분히 연구를 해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어깨에 대해서 신사터미널 통증의학과 서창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